많이 구독해주세요. 좋아요는 필수! 난 아까 좀 청소했어. 그만할까요? 네. 난 이제 떡볶이 만들기 해야지. 만들기.
간니닌니 다이어리.
다이어리. 구독은 필수.
안녕하세요, 간니.
안녕하세요. 닌입니다.
오늘은 저희가 이벤트를 할 건데 평소는 원래 딱 하나만 드렸잖아요. 근데 오늘은 저희가 이벤트에 참여하시고 당첨이 되면 1+1 이벤트를 할 거예요.
1+1.
한 사람당 2개를 드릴 거예요.
두 개, 두 개. 다른 상품 두 개.
바로 공개하겠습니다.
공개합니다.
짜잔! 이렇게 2개를 드릴 거예요. 이거는 세라의 공주 다이어리.
이거는 세라의 코디 다이어리예요.
짜잔! 요거는 세라의 공주 다이어리고, 요거는 터치펜, 그리고 요건 열쇠예요. 열쇠가 진짜 예쁘죠? 게다가 요거는 요 뒤에 배터리가 필요 없어요. 바로 요 위에서 저희 핸드폰 잭으로 충전을 하는 거예요.
언니 이것 봐봐.
그리고 이렇게 터치패드 들어가요. 자, 여기는 이렇게 버튼 있고 여기는 이렇게 열쇠를 대가지고 여는 거예요. 이거 진짜로 도둑이 못 보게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액정이에요. 열쇠로 비밀의 문을 열어줘. 열렸다. 이렇게 열쇠를 대면 열려요. 진짜 신기해요. <laughs> 똑같아. 나의 프로필도 할 수 있고 스페셜 게임, 그리고 동화놀이, 펫 키우기 같은 것도 할 수 있어요.
이거 해보자 우리 언니. 이거
오늘의 운세를 봐볼게요. 오늘의 운세는 닌니가 돈도 많고 우정도 많고 그리고 건강도 좋고 오늘의 총 운은 100%예요. 잘 나와야 돼.
제발 이거 운동.
아, 95%. 오늘은 칭찬을 받겠는데요. 제 운은 95%예요.
난 100%.
이거는 세라의 코디 다이어리예요. 이 세라의 코디 다이어리는 그림도 그리고 색칠도 할 수 있고 게다가 일기도 쓸 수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예쁘게 그림도 그릴 수 있어요. 색칠하고. 여기에 비밀 서랍도 있어요. 서랍. 그리고 퍼즐도 있어요.
우와, 저희 내일 이 반지 끼고 갈 거예요. 예쁘다. 공주 반지.
우와, 예쁘다. 되게 예뻐.
여기 이렇게 코디 놀이를 할 수 있는 카드하고 요거 양면이에요. 여기 이렇게 색칠 공부할 수 있는 종이, 그리고 여기 코디 놀이 할 수 있는 스티커들도 많아요. 이렇게 오리는 것도 있는데 이걸 오려가지고 여기 비밀 서랍에다가 넣을 수도 있어요.
비밀 서랍.
이런 세라의 코디 다이어리는 닌니같이 어린 동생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. 이 세라의 공주 다이어리와 이 세라의 코디 다이어리를 합쳐서 1+1 이벤트예요.
1+1.
간니닌니 다이어리 1+1 대박 이벤트! 세라의 공주 다이어리 그리고 코디 다이어리. 간니닌니 다이어리가 준비한 대박 이벤트! 우리 니블리 여러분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했습니다. 세라의 공주 다이어리와 코디 다이어리를 한 번에 다 받아볼 수 있는 기회! 1+1 이벤트! 대박이죠? 공주 다이어리의 여러 가지 기능 그리고 아기자기한 코디 다이어리까지 모두가 매력적인 아이템이죠. 이벤트 많이 참여해주세요. 이벤트 참여 방법은 첫째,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. 간니닌니 다이어리 구독자분에 한해서만 추첨 진행합니다. 둘째, 친구분들에게 공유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. 공유 증거 남겨주시면 당첨 확률 높아집니다. 아참, 공유 증거 남겨주시는 분은 댓글 첫 부분에 꼭 남겨주세요. 셋째, 세라의 공주 다이어리와 코디 다이어리를 받고 싶은 이유를 간단히 적어주세요. 이벤트 참여 기간은 11월 28일 화요일부터 12월 3일 일요일까지고 발표는 12월 5일 화요일 간니닌니 카카오스토리에서 발표합니다. 니블리 여러분들 중 총 10분을 선정해서 세라의 공주 다이어리 그리고 세라의 코디 다이어리를 함께 보내드립니다. 앞으로도 간니닌니 다이어리 많이 사랑해주세요. 늘 감사합니다.
니블리 여러분들 중 총 10분을 추첨해서 이 세라의 공주 다이어리와
세라의 코디 다이어리를
드립니다.
드립니다.
간니닌니 다이어리 1+1 이벤트에 많이 참여해주세요.
오늘은 여기까지.
오늘은 여기까지.
안녕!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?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. 꼭이요.